연간 삼 퍼센트 정도의 이자를 주고 있죠. 그들이 삼천만 개의 엑스알피를 예치할 것이다. 이런 말씀도 드렸는데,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플레어를 활용하든 도플러를 활용하든, 또 최근에 도플러는 디센트와도 손을 잡았죠. 그리고 최근에 나온 엠엑스알피, 이 엑셀라와 미다스와 함께하는 수익 프로그램을 활용하든, 내가 중장기적으로 엑스알피를 가져간다면 어느 정도의 물량은 좀 이자를 받을 수 있는 구조를 확보해 놓으면 좋지 않을까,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. 아무쪼록 이제 슬슬 월스트리트, 이 유대계 금융의 세력들이 리플 원장을 통해 주식의 토크나 채권의 토크나 XRP 레저에 대한 활용성이 커지고 있고요. 그 백엔드에서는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엑스알피가 활용될 기반이 마련되고 있다. 디파이에 대한 로드맵이 전격적으로 공개가 되면서 우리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도 매우 긍정적인 토대가 마련되고 있구나, 이렇게 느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